이제 사실 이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게 나는 그냥 이렇게 표현할 거야. 정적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정적분을 하고 있는데 이제 딱 했을 때 여기에 역함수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 정적분에서 출현하면 이거야. 그때 너의 문제를 푸는 스타일은 딱 두 가지입니다. 딱 두 가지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오케이? 이따 얘기할게. 뭐가 두 가지예요? 하기 전에 여기에 주목해. 정적분이든 아니든 역함수가 나왔다는 거 아니야. 그것을 예를 들어서 수능을 기준으로 할 때 역함수가 나왔다는 건 f inverse x가 나왔다는 건데, 보통 얘의 출현은 즉 fx의 역함수인 f inverse x를 문제에다가 도입했다는 건 너를 찾지는 마야. 즉 진짜 역함수를 구하지는 않겠다는 게 기본적인 생각이야. 그런 일은 거의 없어. 거의 없다고. 고등학교 1학년 내신 중 예를 들어서 유리함수의 역함수를 구해주세요. 뭐 그 정도. x랑 y를 진짜 바꿔주세요. 그 정도 외에는 역함수와 관련된 문제가 정적분에서 나오든 어디서 나오든 실제 역함수를 찾지는 않고, 그럼 역함수를 만드는 방법은 x 대신에 얼마를 넣고 y를 넣고 y 대신에 얼마를 넣고 x를 넣는 게 직접 역함수를 만드는 방식이다 라는 거 하나 알아두시고, 그 다음 또 하나는 fx랑 f inverse x는 때려 뒤져도 누구에 대해서 대칭이야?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상황이야. 이것도 때려 죽어도 알고 있어야겠지, 그지? 만드는 방식은 f inverse x는 이렇게 만들어. 두 번째는 걔네들의 특징은 이런 게 있어, 기하적으로. 그런 게 있지, 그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결과적으로 쓰는 게 뭐냐면 이거야. 아니 그러니까 F A가 예를 들어서 B였잖아, 그치? 그 F inverse B는 A야. 이 특징이야. 맨날 이거 갖고 노는 거지. 진짜 구하진 않고 A 들어가서 B라는 함수값이 나왔다는 건 inverse에서는 B 들어가면 A가 나오는 거야. 요거 갖고 푼다는 거지, 그지? 실제 문제는. 그 다음에 또 하나 역함수를 듣자마자 직관적으로 떠올려야 되는 건, 아, 역함수? 흐름이야? 이런 기존의 특징들은 당연히 알고 있는 거고, 역함수? 아, 지속 증가하거나 지속적으로 감소해야 해. 왜냐면 예를 들어서 증가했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이러면 x에 대응하는 y의 값이 오직 한 개인 게 함수지만 y에 대응하는 x의 값이 몇 개나 있어? 세 개나 있지, 그지? 그럼 이걸 소개팅의 형식으로 갖다 놓으면 여기 A라는 애가 있고 B라는 애가 있고 C라는 애가 있는데 걔에 대한 Y가 여기 있었나 봐. 얘가 개 이쁜 여자애였나 봐. 얘가 좀 얼짱이었나 보지. 그럼 이렇게 찍혔다는 거잖아. 이 상태는 함수가 되지. 근데 역함수라는 건 거꾸로 가는 거잖아. 그럼 얘가 정의역이 되면 이 여자애가 이 세 개의 남자애를 찍었다라는 건 함수로서 인정되지 않지, 그지? 그러다 보니 올라갔다 내려오거나 내려갔다 올라오면 y에 대응하는 x가 복수개 이상 생긴다는 뜻이거든? 그래서 역함수 그러면 생긴 모양이 맨날 올라가거나 맨날 감소하는 모양으로만 생겨야 돼 라는 게 하나 들어와야 되고, 이 얘기인 즉슨 1대1 함수여야 해 라는 얘기와도 동일한 얘기다. 그래, 내가 그렇게 얘기하는 개념이 바로 이런 거야. 저 역함수 하나만으로도 니네들이 나중에 문제를 응용하기 위해 써야 될 아이템들을 막 뽑아내야 되는데 그냥 역함수야. 끝. 그럼 안 된다고. 이런 애들이 그냥 연동해서 다 같이 생각이 나야 되는 거야. 그것이 정적분이든 아니든. 알겠어? 됐지, 그지? 그래서 뭐 그런 얘기가 있었었다. 그러면 정적분에서는 어떻게 나오는데? 알았어. 일시작. 정적분에서는 두 가지 형태로 나온다며. 첫 번째, fx와 f inverse x가 로 할까? 로 둘러 쌓인 부분의 넓이 이렇게 된다. 그걸 구하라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또로로로로 띠리리리리 했다고. 근데 어떤 애가 함수를 뭐 이렇게 줬나봐. 이런 식으로 줬나봐. 이게 fx예요 라고 했던 거지. 그럼 선생님 f inverse x는 어떻게 생겨먹은 거니? 라고 했더니 f inverse x는 지금 여기 있는 이 노란색 y는 x와 대칭하게 생겼겠지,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생긴 거야? 룰룰룰룰룰룰룰룰룰룰룰. 아이씨, 정신 끊겼다, 씨. 이렇게 생겼겠지, 그지? 그러면 지금 요 빨간색 부분의 면적과 좀 그지같이 그렸지만 여기 하얀색 부분의 면적은 분명히 대칭했겠지, 그지? 그러니까 똑같았을 거라고. 됐어? 똑같을 거라고 쟤네들은. 즉 다시 얘기해서 이 빨간색 inverse x를 구할 거냐? 이거야.
이걸 구해야 돼? 아니, 힘들어. 힘든 짓이 하지 마. 단순히 힘든 짓이 아니라 나중에 어차피 적분도 못해. 그렇게 나온다고. 아니, 그렇잖아. y는 x의 3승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이야. 선생님, y는 5x 플러스 2라고 있었으면 이거 역함수는 어떻게 구해? y 대신 x 넣고 x 대신에 y 넣어가지고 뚜빠뚜빠뚜빠 5y는 x 마이너스 2니까 y는 5분의 1 x 마이너스 마이너스 5분의 1 이렇게 역함수 구하기 쉬운데 왜 하지 말라는 거야가 아니라 널 갖고 얘기하면 y 대신 x는 y의 3승 마이너스 3y의 제곱 플러스 2y 마이너스 1을 y는으로 만드는데 벌써 힘들지? y는으로 바꿔야지. inverse x잖아. 못한다고. 그렇지? 하지 말라고. 즉 다시 역함수 문제가 나오면 inverse x를 구하는 게 의도가 아니라고 했지, 그지? 뭐 어떻게 그러지 말고 fx와 누구로? Y는 x로 요 파란 걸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2를 하자라는 아이디어군. 이렇게 보시면 된다고. 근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빨간 거 안 구하고 하얀 거랑 y는 x로 봐도 교점은 여기서 이렇게 툭툭 튀어나오지, 그지? 그리고 요 녀석의 면적을 구한 다음에 몇 배라고 하면 돼? 2배가 되면 됩니다. 됐죠, 그죠? 근데 하나 알아두세요. 뾰로롱. 일반적인 유형서에서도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만 이 유형에 대해서 여기 이제 몇 년 전에 수특으로 한번 나오고 모평에서 한번 나오면서 이제 애들의 편견을 깨버린 게 사실 정석에도 그렇게 써있어요. fx의 교점은 fx와 f inverse x의 교점은 fx와 y는 x의 교점으로 구한다. 그렇지 얘들아. 그러면 다 누구나 그렇게 살고 알고 살고 있었다고, 그지? 근데 저게 수능 특강하고 그 다음에 모평에 한번 이런 문제가 기출된 적이 있어. Fx랑 y는 x에서의 교점이 f inverse x와의 교점과 동일하지 않은 상태를 낸 적이 있어. 그게 말이 돼요? 보여줄게. 나는 최고차 등급을 받을 거다라고 하시는 분 알아두세요. 이러한 y는 마이너스 x의 3승 그래프가 있었다고 치죠. 그렇지, 그지? 그런데 이 녀석과 y는 x는 지금 얘야. 교점은 지금 몇 개밖에 안 나왔어? 하나밖에 안 나왔지, 그지? 그러면 이 마이너스 x 3승이라는 너라는 새끼의 inverse x는 뭐야? y는 x와 대칭이겠지, 그지? 그럼 그 대칭한 그래프를 그리면 띠리리리리리리리리 하지. 교점 여기랑 여기서 또 나와. 그리고 넓이는 여길 구하는 건데 y는 x랑 지금 뭔가 어이씨가 안 되잖아.
보여지지, 그지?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가 그때 당시에 충격과 공포였는데, 그러니까 너무 경험의 학습을 한 새끼들만 문제가 있는 거야. 그리고 책도 그렇게 써, 수학의 정석도 그렇게 써 있어. 그게 아니라 네가 증가일 때는 그런데 지금까지 맨날 문제를 증가인 상태에서만 줬기 때문에 이 fx가 증가인 상태에서는 inverse xy의 교점이 y는 xy의 교점과 동일했다 이거야. 일반적으로 내신 문제를 풀거나 책에 있는 문제는 다 y는 x로 풀면 돼. 근데 나중에 이런 문제가 몇 번 나왔었더라라는 거지. 수능 특강과 기출에서. 조심해야 된다고. 감소함수일 때는 그러지 아니할 때가 존재해 정도 알아? 선생님 나 지금 너무 헷갈려 하시는 분은 그냥 아직은 이렇게 살고 살아. 그지? 나 1, 2등급을 완전히 팍 뚫어버릴 거야 할 때 그때 다시 해. 아직은 그냥 fx와 f inverse x의 교점은 y는 x와의 교점을 통해서 연립해 구하는 게 편해요 라고 생각하고 사셔도 나쁘지 않아. 내가 완벽한 1, 2등급으로 들어갈 때 이런 내용이 있긴 있었어 라는 정도 기억하시라고. 나중에 기출 풀면 나오니까 알겠지? 아, 그럼 됐어. 뭐 inverse x 안 구해도 되고 어떤 함수랑 어떤 1차랑 교점 구해서 위에서 아래를 뺀 다음에 integral 긁으면 되고 그거 곱하기 몇 배 하면 되는 거야? 2배 하면 되겠군. 됐죠, 그죠? 자, 그럼 두 번째 문제는 뭐가 있는데, 두 번째 문제는 딱 규격화되어 있는 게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의 fx dx를 물어봤는데, 그때 여기 옆에다가 플러스 integral fx 역함수 f inverse x입니다. 근데 그 녀석의 적분은요, fa에서 fb에서 뭐 x에 a 넣고 y에 b, x에 b 넣은 y 값들에 대하여 dx를 할 때 이 둘의 합은 어떻게 구해요? 라고 물어볼 거라고. 오케이? 그럼 난 분명히 얘기하는데 얘는 어떻게 구하냐면 윗끝값에서 윗끝값을 곱하고 빼기 아래끝값에서 아래끝값을 곱해서 빼면 된다 라고 이렇게 밑도 끝도 없이 얘기할 거야. 윗끝값 곱하기 윗끝값에서 아래끝값 곱하기 아래끝값 하면 돼. 니 곱하기 니에서 니 곱하기 니를 빼면 돼. 뜻은 어떤 뜻이냐면 커다란 직사각형에서 항시 작은 직사각형을 제외하는 느낌의 이쪽 면적을 얘기하는 게 너가 될 거야 인 거야. 자, 이 얘기가 왜 그런지 이제 문제들을 두 가지를 풀면서 얘기해 보도록 할게. 됐지? 그치? 다음 첫 번째 표시해지 10번에 1번 보도록 합시다. 자, 유형은 제가 분명히 1, 2 두 개 있다라고 했잖아요.
네, 이거 있잖아요. 첫 번째 1번 문제가 있는데요. 좀 조그맣게 쓸게요. y는요, fx가 있었대요. 그리고 그 fx는요, x의 3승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2x였고요. 이 녀석의 역함수를 얘는 inverse x라고 안 하고 그냥 gx라고 따로 표식하기로 했대. 우리가 표현한 게 inverse x죠. gx. 근데 그때 너의 함수와 너의 역함수와의 교점으로, 즉 교점을 통해서 만나가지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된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냥 너와 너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이 첫 번째 문제가 된 거고, 그렇지? 그러면 이제 너의 역함수를 구하는 거는 아이씨 그런 건 아닌가 보다. 분명 역함수 구하라는 거는 아니고 뭘 통해서, 야 너가 있겠지만 y는 x로 교점을 구하는데 삼승계수가 양수니까 무조건 증가함수야. 역함수가 존재하니까 쟤는 물론 계속 증가할 거야. 그런 거 굳이 신경 안 써도 돼. 그렇지? 그러니 x의 3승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x는 0이 되는 거고, x를 딱 하고 잡아서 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0이 되는 거고, 그럼 x 곱하기 x 마이너스 1의 전체의 제곱은 는 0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모양은 어떻게 생겼냐면 x축이 있는데 0에서는 돌파하고 1에서는 뭐야? 접해서 나갔다 이거지, 그지? 그러니까 이 모습은 3차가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대. 뭐 이렇게 생긴 거지 뭐. 근데 중요한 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대칭적이니까 이렇게 돼 있겠지. 근데 뭔 상관이야? 이거 곱하기 몇 배 하면 된다고? 이거 곱하기 2배 하면 된다고. 괜찮아? 무슨 말인지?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그럼 어떻게 하겠다는 건데? 아니, 너 빨강이가 누군데? integral 0에서부터 여기가 1이지, 그지? 여기 1이잖아. 1에서 중근이니까 integral 0에서부터 1까지 너 빨강이에서 하양이 빼면 되는 거지. 노랑이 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x의 3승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x dx 한 다음에 몇 배를 하면 돼? 2배를 하면 정답이겠지. 아직도 이렇게 계산하고 있으면 진짜 혼나. 봐봐, 내가 정신 똑바로 박히면 이런 식으로 문제 낼 거라고 했지, 이 새끼들. 3차와 1차가 중근을 갖지, 그지? 그럼 너의 3차 방정식의 해가 0과 1이라는 실근과 중근이지. 공식 적용 가능해, 안 가능해? 가능하지. 12분의 절대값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4승 한 다음에 2 곱하면 되는 거야. 나는 그래서 분명히 공식 적용의 예로 들어가는 것들이 무엇이다 라고 다 얘기해주고 있었던 거야. 괜찮지? 무슨 말인지? 실제로 그러네, 선생님. 됐고. 됐습니까? 어쨌든 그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진짜 역함수를 구하지 아니하고 y는 x로부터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의 2배를 진행하는 형식으로 문제가 풀린다. 정적분에서 나왔을 때. 자, 그 두 번째 문제 여기 오른쪽에 그냥 지우지 않고 써놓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이쁘게 그려주려고 노력합니다. 2번 y는 Fx가 있습니다. Fx 함수. Fx는 x의 3승 더하기 2x 더하기 1의 역함수를 gx라고 할게. 짜자잔. 그런데 integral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integral 0에서부터 1까지의 fx dx를 구하고 그러면 되는 거잖아. 그렇지, 그지? 그 다음에 플러스 integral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1에서부터 4까지의 gx dx를 구한다고 또 열심히 gx를 만들려고 생각하지 마. 어차피 니네 못 만들어. 알았지, 그지? 아, 어떡하지? 아, 그래. 역함수가 있는 정적분 문제 두 가지 중 하나인데 걔네들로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을 구하라는 뜻은 아니었으니 정거. 너라는 적분, 그러니까 너라는 피적분 함수와 너의 역함수가 피적분 함수로 쌍쌍이로 들어가 있는 더하기 모양은, 그렇지, 그지? 여기에서 얘가 0, 1이었다면, 자, 여기서 F0는 얼마예요? F0는 얼마예요? F0 1 맞죠, 그죠? 그 다음에 F1은 얼마예요? 그랬더니 F1은 띠바 띠바 했더니 4 맞죠, 그죠? 어머, 여기 있는 규격과 똑같네. A, 여긴 FA, 저기 B, 여긴 FB. 그렇지, 그지? 그렇다는 건 분명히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면 윗끝값에서 윗끝값을 빼고, 곱하고 아래 끝값에서 아래 끝값을 어떻게 곱해서 빼면 된다 그랬고, 정답은 얼마가 됐는지 답안지를 통해서 봐봐. 그러면 4가 됐지. 그럼 끝난 거야, 문제는. 그지? 근데 중요한 건, 아이 씨발, 왜 그렇게 되는 건데 이유가 뭐야? 라고 하면 여기 이제 X축이 있고 여기 뭐가 있어? Y축이 있는 거지, 그지? 괜찮아요? 그런데 이제 이 그래프는 1,4랑, 그렇지, 그지? 그 다음에 0,1을 지나가고 어떻게 야리꾸리 생겼을 거야. 근데 나는 봐봐, 이 3차 함수를 그릴 건데, 아이 됐다, 기운 빠진다. 올라가긴 하겠지 뭐. 분명히 곡선인데 귀찮아서. 왜냐면 이걸 가지고 띡띡띡띡띡띡띡띡 또 대칭 그릴 거 아니냐, y는 x에서. 얘는 대칭점이 여기 있을 것이고 얘는 대칭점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이렇게 그냥 그려주기 편하게 하려고. 근데 너는 뭐야? 너는 그냥 이름하여 fx라고 가정하기로 하고, 너는 그냥 gx라고 가정. 여기 좀 꼬불꼬불 할게요. 여기도 좀 그냥 꼬불꼬불 할게요. 근데 그냥 그리기 때문에 알겠지, 그지? 그럼 진짜 진행하려고 했던 내용이 뭔지 보니까 fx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fx 0에서부터 어디까지, 1까지의 이 부분의 면적과 그렇게 물어본 거지, 그지? 그 다음에 gx의 1에서부터 어디까지, gx의 1에서부터 어디까지, 4까지지, 그지? 이 면적이잖아. 를 더할 건데 이것이 항상 어디에 들어간다? 여기 안에 쏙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여기 있는 너라는 녀석에서 F1에서 여기를 빼고, 그지? 그 다음에 여기 길이를 알게 되지. 그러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되는 거야. 한마디로 여기서도 1 곱하기 4라는 게 즉 요 길이가 되는 거고, 그지? 그 다음에 여기도 0 곱하기, 여기 1 미안해. 1 곱하기 4라는 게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0 곱하기 1이라는 게 결국은 여기 밑변이 여기가 0이야. 0 하고 여기 1이야. 짝대기 없어지지, 그지? 다른 거는 어떻게 나오냐면, 다른 거는 보통 이런 식으로 나와. 이해돼? 근데 얘는 요 가운데 빠지는 게 0이었었다고. 그래서 그리는 것들 꼬불꼬불한 거 귀찮으니까 생각하지 마라. 항시 어떻게 하면 된다? 윗끝값에서 윗끝값 곱하고 빼기 아래끝값에서 아래끝값 하면 된다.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지? 그렇게 진행하면 되겠네. 여기까지가 정적분 쪽에서 역함수가 나왔을 때 대처하는 방식이다 하고 끝나는 거고, 228쪽에 226번을 보면 실제로 그림을 그려봐. 신나게 그려봐. 그러나 2 곱하기 F2에서 0 곱하기 F0을 하면 그걸 빼면 그게 정답이야. 이런 류의 문제. 알겠어? 무조건 이 규격으로 나오니까 걱정하지 말고 저 두 개에 진격하여라. 그리고 결국 나중에는 이런 부분이 뭐로 나올까? 미지수로 나오겠지, 그지? 그때 그 뜻을 생각하기 어렵다면 그냥 너 곱하기 너에서 너 곱하기 너를 뺀 게 어떤 식이 되니까 그런 식으로도 수능에서 출제가 기출에서도 되었었다. 넘어갑시다. 알아둬야 좋다. 그래서 이제 원래 적분 쪽에서의 232쪽 속도거리를 하는 게 맞습니다만 우리는 정시 이상 오늘까지 수업을 하나를 끊고.